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. 혹시 여러분 목극토는 아시죠? 나무가 흙을 극하는데, 자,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. 흙이 나무를 생한다라는 사주팔자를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일간이 신금으로 태어났어요. 그리고 사화라는 지장간 안에 경금이라는 큰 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인성인 흙기운이 저기 연지에 진토 큰 땅이 있고요. 그리고 지장간 안에 사화, 해수, 임목 안에 또 흙들이 무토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식상인 물의 기운이 작은 물 계수, 큰 물 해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진토, 지장간 안에 계수가 또 내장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재성인 임목, 그리고 갑목이 있고요. 진토 안에 또 작은 나무 을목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해수 안에 또 갑목이 지장간 안에 내장대가 있고요. 이 갑목이 또 천간에 투간이 되어 있네요. 자, 그리고 관성인 불의 기운은 시지에 큰 불 사화가 있고 월간에 또 큰 불 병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임목 안에 또 병화가 있는데 이 병화가 투간이 되어 있죠. 자, 이 사주 형국을 자세히 보면은 계수라는 작은 물하고 큰 물 해수가 사화라는 이 큰 불을 끕니다. 그래서 사화 지장간 안에의 병화의 불은 꺼졌고 그 대신 지장간 안에 내장대가 있는 경금이라는 큰 쇠의 파워가 오히려 더 강해졌어요. 그리고 이 물은 수생목을 합니다. 임목한테. 수생목을 해주고 또 남은 물로 갑목이 영간에 있는 큰 나무 갑목을 생합니다. 그래서 해수라는 이 물기운이 이 갑목이라는 큰 나무까지 쭉 물을 흡수해 줍니다. 그리고 진토 안에 계수의 물을 또 갑목이 흡수를 합니다. 그런데 이 나무들이 많죠? 해수 안에 갑목이 있고 임목, 그리고 진토 안에 을목, 그리고 천간에 또 투간되어 있다 보니까 나무의 기운이 강해 보여요. 근데 이 나무들이 월간에 있는 큰 불, 병화인 불에게 생을 해주다 보니 이 사주에서는 관성인 불기운이 가장 강합니다.
그리고 이 사주 안에서 나의 기운은, 파워는 어떻게 되느냐. 강약을 보자면은요, 본인의 힘은 결국 사화라는 이 불 지장간 안에의 경금밖에 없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진토라는 흙기운이 있지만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매우 약한 신약 사주가 됩니다. 그러면 용신을 찾자면은 그래도 미약하지만 사화 지장간 안에 경금이 용신이 되겠지요. 하지만 이 사주는 불기운이 제가 강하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본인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왕한 불기운한테 종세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불기운이 왔을 때 본인한테 사회적, 경제적, 문화적으로 좋은 운이 되겠지요. 자, 그러면은 이 사주가 어떻게 해서 나무를 생한다는 거야? 자, 보면은요, 보면은 각목이라는 큰 나무가 있어요. 임목이라는 큰 나무가 있어요. 그리고 식물 지장간 안에 또 나무의 파워가 강합니다. 그리고 진토 안에 또 을목이라는 나무가, 작은 나무가 있어요. 그 주변에 보니까, 이 흙 주변에 보니까 큰 나무들이 제법 있죠. 그죠? 그러다 보니까, 자, 우리가 나무가 성장을 하려면 불도 있어야 되고, 물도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땅도 있어야 되잖아요. 이 나무가 뿌리를 뻗으면서 살 수가 있을 건데, 지금 마침 진토라는 큰 땅이 연지에 있어요. 그래서 이 흙은 이 나무와 나무들이 뿌리를 잘 뻗어내리도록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진토라는 이 땅은 나무한테 생을 해서 나무와 똑같은 기운으로 이 사주팔자에서 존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흙이 나무를 생한다. 토생목이 되는 사주팔자를 공부해 보아.